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4 승무패 47회차 K리그 1 4경기, K리그2 4경기, 올림픽 6경기입니다. 제가 수요일부터 2박 3일 지방 출장이 있어서 어제 밤늦게 서울로 돌아와 밤새 경기들을 보고 분석을 올리느라 많이 늦었습니다. 양해 바라고요. 그렇다고 늦었다고 대충 할 수 없어 조금 더 늦어지게 됐으니까요. 한 번 더 멤버십 회원분들께 양해를 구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2월과 독식이 연속되고 있어 모두에게 대박의 기회가 계속되고 있고요. 30억 대박 회차입니다. 이제는 이변 없는 회차가 나올 때도 되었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무난한 구매픽과 이변 구매픽으로 두 개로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라는 생각입니다. 뭉딴픽에 본인픽 4, 5개로 잘 선택하셔서 대박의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K리그 8위 광주FC와 5위 수원FC의 매치입니다. 광주는 직전 대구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3승 2패를 하고 있고, 수원은 직전 인천 원정에서 4대1로 대승하며 최근 3승 2무로 5경기 패가 없는 상승세입니다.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광주가 앞서 있는데요. 최근 수원이 2연승 중이고 배당은 2.06대 3.33으로 광주의 우세를 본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이승우가 전북으로 떠난 수원은 아무래도 공격력에서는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직전 수원 마지막 경기에서 골을 넣고 대승하며 이승우의 마지막 선물을 받았는데요. 광주는 승패 승패 승을 하며 5경기 무승부 없이 도 아니면 모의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에서도 13경기 무승부가 없이 끝판 경기를 하고 있어 이번 매치도 무승부가 없을 걸로 생각되고, 상승세의 수원과 들쭉날쭉한 광주의 경기는 이번에도 무승부가 없을 걸로 보이고요. 이제 한 번쯤 무승부가 나올 수도 있는 시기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복잡합니다. 광주의 승과패를 추천합니다. 2번 경기 K리그 2 1위 FC 안양과 3위 충남 아산의 매치입니다. 안양은 직전 안산 원정에서 3대2로 패하며 최근 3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 아산은 직전 청주 원정에서 3대0으로 이기며 2연승 중이고 최근 3승 1무 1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안양이 앞서 있고 배당도 2.17대 3.18로 정배당을 주었고요.
리그 1위 안양이 리그 최하위 안산에게 패하는 이변이 있었는데요. 누가 잘했다기보다 골운이 더 따른 안산이 승리한 경기였고 더위와 체력의 싸움이 되고 있는 경기들입니다. 주닝요의 아산은 새로 영입한 데니손과 브라질 용병으로 발에 잘 맞는 모습으로 데니손은 두 경기 2연속골로 지난 경기 PK골이었다면 이 직전 경기는 필드골로 자신감이 더 올라왔을 걸로 생각됩니다. 안양이 안산전에서도 볼 점유율에서 58대 42로 밀리는 모습이었는데 직전 경기력으로만 본다면 안양의 흐름이 그리 좋아 보이진 않아 아산의 우세가 예상되는 매치입니다. 원정이지만 그 기세가 이어질 걸로 보이는 아산으로 FC 안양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3번 경기 K리그 11위 대구와 12위 대전의 매치입니다. 대구는 직전 광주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3무 3패로 6경기째 승리가 없고요. 대전도 직전 포항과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2무 4패로 역시 6경기 승리가 없는 리그 하위 팀들 간의 매치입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한데 배당은 1.96대 3.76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부진한 흐름의 양팀인데요. 대구는 에드가가 지난 경기에 조금 폼이 올라와 보이는 게 위안이 되겠는데요. 홍철이 경고 2장으로 퇴장당하며 이번 경기 결장할 것으로 3백의 좌측 라인이 공백이 생겼습니다. 대전은 확실한 해결사가 없다는 게 부진의 원인으로 인천에서 영입한 천성훈이 반짝하는 듯 하더니 침묵이 이어지고 있고 팀의 중심인 레안드로가 장기 부상으로 팀을 떠나면서 공격력이 더 떨어지고 있고요. 그 공백을 음나파가 채우고는 있는데 쉽진 않습니다. 강등권 싸움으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가 될 매치인데 에드가가 살아나고 세징야가 건재한 대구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대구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4번 경기 K리그 9위 인천 유나이티드와 6위 FC서울의 매치입니다. 인천은 직전 수원과의 홈 경기에서 4대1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했고 서울은 직전 김천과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3승 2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서울이 앞서 있고 배당도 3.12 대 2.24로 역배당입니다. 제르소의 공백으로 부진의 늪에 빠져 있는 인천은 공미 신진호를 좌측 윙포드로 출전하는 변칙적인 기용을 했지만 이명주의 복귀에도 아직 조직력이 살아나지 못하며 대패를 했고 서울은 울산과의 맞트레이드로 삼선 미드를 강화하려고 했던 원두재의 영입이 무산되고 한승규가 도박으로 계약 해지를 당하며 이번 여름 전력 보강보다는 팀 손실이 더 있고요. 분위기마저 어수선해지며 이번 매치에서 어떻게 추스릴지가 주목되는 매치입니다. 인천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5번 경기 K리그2 12위 성남과 8위 부천의 매치입니다. 성남은 직전 전남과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3연패를 했고 최근 1무 5패를 하며 부진이 길어지고 있고, 부천은 직전 수원 삼성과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부천이 앞서 있고 배당도 2.44 대 2.70으로 역배당입니다. 성남은 직전 전남전에서 67분 동안 이기고 나머지 시간에 역전당하는 2% 부족한 지구력을 보여주었고요. 후반에 체력과 집중력이 부진의 원인이 되고 있고요. 골대를 두 번이나 맞추며 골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부천은 직전 수원 삼성전 바사니의 퇴장 결장이 커 보이는 경기였는데 극장 동점골을 넣고 우통을 까며 퇴장당하며 과거 성남에서 밀리치가 했던 본헤드 플레이를 하며 퇴장당했고 팀의 상승세에도 찬물을 끼얹는 장면을 보았는데요. 웃음이 나오더군요. 수비보다는 공격적인 양팀인데 선제골이 결과를 가져올 걸로 보이는데 2연패와 6경기 승리가 없는 성남이 좀 더 홈에서 적극적으로 밀어붙일 것으로 보여 뭉따는 연패를 끊는 데 좀 더 우세를 주겠습니다. 성남의 단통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6번 경기 올림픽 남자축구 B조 3위 아르헨티나와 1위 이라크의 매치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직접 모로코에게 일격을 맞으며 패했고 이라크는 이변을 만들며 1승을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1.35 대 7.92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아르헨티나가 직접 모로코전을 보면 못했다기보다 월드컵 등 큰 경기에서 복병의 모습을 보이는 모로코에게 패한 경기로 모로코 골키퍼의 슈퍼세이브가 결과에 큰 몫을 했던 경기입니다. 이라크는 의외의 승리를 하며 기세를 올렸는데요. 볼 점유율에서는 63대 37로 밀렸지만 결정력에서 앞서며 승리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대회 첫 경기를 어렵게 치러왔는데 운도 없었던 경기로 와일드카드인 맨시티의 알바레스가 분주히 움직였지만 마무리가 안되고 상대 골키퍼의 슈퍼세이브에 막혔는데요. 전력의 차이가 큰 이번 매치라 이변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르헨티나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7번 경기 올림픽 C조 4위 우즈벡과 2위 이집트의 매치입니다. 우즈벡은 직전 스페인에게 2대1로 패했고 이집트는 직전 도미니카와 무득점 무승부를 했고요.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2.26대 3.00으로 정배당입니다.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수비가 우즈벡의 작전으로 보인 닥공 축구를 보였는데요. 스페인을 맞아 선전했던 우즈벡이었고 이집트는 직전 도미니카 경기를 보면 무기력해 보인 경기력이었고 점유율도 47대 53으로 밀리는 경기였습니다. 우즈벡의 닥공 축구가 이집트의 5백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빌드업에서도 이집트가 불안한 모습도 있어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우즈벡으로서는 이번 매치에서 승부를 보고 도미니카를 만난다면 예선 통과의 청신호가 되겠습니다. 우즈벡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8번 경기 올림픽 B조 4위 우크라이나와 2위 모로코의 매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1차전 이라크에 2대1로 패했고 모로코는 아르헨티나에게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3.85대 1.94로 역배당이고요. 우크라이나는 직전 이라크전 선제골을 넣은 후 너무 일찍 라인을 내리며 역전패를 했는데요. 좀 더 공격적이어야 했던 경기였습니다. 모로코의 직전 아르헨티나전을 보면 4-2-3-1 포메로 라인을 올려 전방 압박과 함께 포메이션이 전후로 잘 유지되며 초반 우세를 지켰는데 후반에는 골키퍼의 선방으로 승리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고 모로코의 경기력도 빠른 공수 전환과 압박으로 기회를 만들고 있는데 하키미를 중심으로 조직력이 잘 짜여져 있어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 다급한 우크라이나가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겠고 다음 경기가 아르헨티나로 무조건 승리가 필요한 우크라이나로서는 초반부터 밀어붙일 걸로 보이고 이른 득점이 나온다면 다득점 경기가 될 걸로 보이는 매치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9번 경기 올림픽 D조 2위 이스라엘과 4위 파라과이의 매치입니다. 이스라엘은 직전 말리와 1대1 무승부를 했고 파라과이는 직전 일본에게 5대0으로 대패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2.61대 2.59로 차이 없는 역배당이고요. 이스라엘은 직전 볼 점유율을 34%로 주도권을 내주며 경기를 했는데 선제골 이후 지키는 축구를 하려다 무승부를 했고요. 파라과이는 직전 일본과의 경기에서 초반 선수 퇴장으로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대패를 했습니다. 파라과이가 남미 예선에서는 브라질에게도 승리했었는데요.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것 같은데 이스라엘의 경기력도 11대 11로 맞붙는다면 어떠한 결과를 낼지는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단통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10번 경기 올림픽 D조 1위 일본과 3위 말리의 매치입니다. 일본은 1차전 파라과이를 5대0으로 대파했고 말리는 이스라엘과 1대1 무승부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1.85대 3.95로 정배당입니다. 수적 우세로 대승을 한 일본과 팽팽한 접전을 펼치고 올라온 말리인데요. 역대 일본은 대회에서 1차전은 무난히 치르는 편인데 2차전에서 고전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말리의 4-4-2 폼의 날카로움이 있고 일본도 안정된 미드필더 축구를 하고 있는데요. 직전 경기 수비 시 일본의 수비가 가운데로 몰리는 경향이 눈에 띄었는데 말리의 측면 공격에 위기를 맞이할 걸로 보이고 일본의 골키퍼 레오 코코보가 그리 뛰어난 선방 능력이 있다고 보이지 않아 고전을 할 일본이란 생각입니다. 일본의 무아패를 추천합니다. 11번 경기 올림픽 A조 1위 프랑스와 3위 기니의 매치입니다. 프랑스는 1차전 미국에게 3대0으로 완승했고 기니는 뉴질랜드에 2대1로 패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없고 배당은 1.24 대 11.12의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인데요. 이 경기가 이변이 생긴다면 독식이나 이월이 될 매치이고요. 직전 경기력을 보았을 때 기니는 공격력은 그나마 괜찮았는데 수비에서 포백이 상대의 역습에 라인이 쉽게 무너지고 한쪽으로 수비가 쏠리며 중앙에 공간을 내주며 골을 먹는 걸 보니까요. 프랑스를 만나 답이 없어 보입니다. 프랑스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2번 경기 K리그 2위 포항과 3위 김천 상무의 매치입니다. 포항은 직전 대전 원정에서 2대1로 이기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했고 김천은 직전 서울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 1패로 김천이 앞서 있는데 배당은 2.21 대 3.14로 포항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포항은 홈에서 10경기 무패를 하고 있고 김천은 기수 교체 이후 경기력이 안정되지 못하고 있는데 이동경은 팀의 중심으로 적응을 마쳤고 이제 이동준도 출전하며 적응을 하고 있어 나아질 걸로 기대는 됩니다. 리그 1위가 걸려있는 빅매치인데요. 포항은 무승부만 해도 리그 1위 탈환이 가능한데 김천은 승리가 무조건 필요한 경기입니다. 전력보다는 체력, 체력보다는 골운도 따라야 할 매치로 홈 불패의 포항이 조금은 유리해 보이는 매치입니다.
포항의 승과무를 추천합니다. 13번 경기 K리그2 11위 경남FC와 10위 천안시티의 매치입니다. 경남은 직전 부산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고, 천안은 직전 서울 이랜드 원정에서 4대3으로 승리하며 2연패를 끊었고 최근 1승 1무 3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로 경남이 우세하고 배당도 1.79대 3.91로 정배당입니다. 경남은 직전 낙동강 더비에서 패했는데요. 4-3-3 포메에서 포백의 라인이 자주 무너지는 모습으로 수비 불안이 있고요. 천안은 9골을 못 따의 결정력으로 팀을 이끌고 있는데 FC서울에서 상무 전역 후 경남으로 이적한 박동진이 기대만큼 활약이 아직 없어 아쉬운 모습입니다. 경기 스케줄에서 휴식이 좀 더 긴 천안이 체력적인 유리함은 있어 원정이지만 팽팽한 접전이 될 걸로 보여 공방전이 될 매치라는 생각이고요. 경남FC의 단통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14번 경기 K리그2 2위 전남과 4위 이랜드의 매치입니다. 전남은 직전 성남 원정에서 2대1로 역전승하며 3연승이 끊겼었는데 바로 승리하며 상승세를 이어갈 발판을 만들었고, 이랜드도 직전 김포 원정에서 5대2로 승리하며 2연승 후 패하며 끊긴 연승에서 역시 곧바로 승리하며 리그 상위팀의 면모를 보여주고 최근 3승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전남이 우세한데 배당은 2.56대 2.44로 이랜드의 우세를 본 역배당입니다. 최근에 K리그에서 역전승이 쉽지 않은데요. 그 어려운 걸 전남이 직전 경기에서 해내며 역시 리그 상위팀임을 증명했고요. 이랜드는 직전 상대 골키퍼의 퇴장으로 PK로 두 골을 얻고 수적 우세와 선수 교체가 끝난 김포의 필드 선수가 골키퍼를 하며 대승을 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4-3-3 포메로 라인을 올리는 이랜드는 11경기 무승부가 없는 끝판 경기를 하고 있고, 전남 역시 5경기 무승부 없이 경기를 하고 있어 팽팽한 양팀의 전력은 무승부 없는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이긴 하는데요. 전남은 직전 결장한 팀의 에이스 발디비아가 돌아오고 이랜드에는 10골의 브루노가 건재한데 중원에서 발디비아와 수원 삼성에서 이적한 카즈키가 중원에 힘을 보탤 걸로 보이고요. 하지만 경기력에 기복이 좀 있어 팀 적응에 시간이 필요할 걸로도 생각이 됩니다. 전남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네, 제가 14경기 분석을 마쳤는데요. 이번 경기 이변수를 좀 많이 봤으니까요. 본인 픽을 적당히 섞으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